자, 삼 번, 일 번 f prime 영이 이분의 일일 때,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limit n이 무한히 커져갈 때 n의 세제곱 곱하기 f n분의 이의 마이너스 m, 에프 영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자, n이 무한대로 커져간대. 그럼 n분의 일은 어디에 가까워지겠어?
영
n이 무한대로 커져간다 이면 n은
분의 일.
n분의 일은 영으로 가까워지지.
네.
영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진다. 왜? n이 양수니까.
네.
자, 그러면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니? 얘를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지. Limit. 음. 자, 우리 n분의 일을 있잖아. 뭐 x라고 할까? 어, n분의 일을 x라 하자. 그러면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때 뭐야? n 세제곱은 x분의 일이겠지? x분의 일의 세제곱. 얘는 뭐야? 에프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 영이 되겠지? 그지? 이거의 세제곱이 되겠잖아. 그러니? 그럼 여기에 이엑스 마이너스 영, 이엑스의 함수값, 영의 함수값이니까 이가 필요하겠지? 뭐 이의 세제곱이니까 분모에 팔을 곱한 거야 지금. 그럼 여기다가 뭐 해야겠어? 팔을 곱해줘야지. 그러면 얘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영이 되는 거지. f prime 영이 이분의 일이라고 했지. 이분의 일의 세제곱
팔분의 일.
팔분의 일 곱하기 팔, 일이 되겠잖아. 자, 이 번, 이 번 f prime a가 삼일 때, 삼일 때, 야, 얘도 똑같이 우리 n이 무한대로 커져가고 있으니까, n이 무한대로 커져가고 있으니까, n이 무한대로 커져갈 때 n분의 일은 영으로 가까워지잖아. 영보다 큰 쪽에서. 그렇지? 그러면 우리 어, x를 n분의 일이라 하자. 이렇게. 그러면 얘가 어떻게 정리되는 거야? Limit n이 무한히 커져갈 때 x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이엑스. 어, n이 무한대로 커져갈 때 x는, x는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접근하고 있겠지?
네.
자, 마이너스 f의 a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다. 이렇게. 자, 우리 여기다가 a를 한번 빼주고 에프에이를 한번 빼주고 에프에이를 한번 더하고 해보자. 그러면 얘가 뭐가 되니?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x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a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X분의 마이너스 X분의
x분의 f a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f의 a가 되겠지.
F A 마이너스 네.
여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게 뭐가 필요하니?
마이너스, 아, 그냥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지.
네.
여기 이엑스니까 이게 이가 필요하지.
네.
여기 앞에 이가 이렇게 곱해지면 되겠지. 그러면 어 여기 이 극한인식은 얼마야?
삼.
F prime A. 여기 극한값이 얼마? 여기도 F prime A지. 어, 이 F prime A, 이 F prime A니까 사 F prime A, 사 F prime A, 삼. 그래서 십이. 너무 쉽네. 예.
네.